안녕하십니까, 해피하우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번 주에 종목별로 빅신호가 어떻게 나왔는지 연구해 보고요. 빅신호의 패턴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연준의 금리 인하 문제도 있었고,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폭탄 뉴스도 있었고, 변동성이 많은 장이었습니다. 먼저 칠월 이십구일 날 오일 매수 오십오 틱 파동 보겠습니다. 먼저 시장이 중심선이 오십육 점 일이, 화면상에 보면 검정색과 노란색이 있는 강중심과 약중심이 있죠. 그래서 중심 위에서는 가급적 매수 대응을 하자, 또 중심 아래에서는 가급적 매도 대응을 하자고 제가 많이 강조했던 부분입니다. 자, 빅신호가 나오고 나서 보니까 단기는 매수, 중기, 장기 지표가 다 매수죠. 그래서 시장이 매수로 오십오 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보면 어, 신호를 보고 들어갈 수 있는 구간이 한 오십육 점 삼칠 정도 되겠죠. 그래서 박스 개념으로 우리가 목표가를 산정해 보면, 그쵸? 어, 오십육 점 삼칠부터 한 박스, 두 박스, 그러면 단기 오일 오십오, 오십오 틱 파동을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자, 이건 골드 매수 구십 틱 파동인데요. 조금 전에 차트하고 비교해 보면 똑같죠. 중심선 위에서는 가급적 매수를 하자는 얘기 했었죠. 다시 골드를 보면 중심선 위에서의 빅신호가 나왔고, 따발층 신호 나왔고, 단기 매수, 중기, 장기 매수예요. 그럼 매수죠. 그러면 눌림 자리가 보통 일사삼이 점 팔 정도 되겠네요. 여기서부터 시작했다고 해도 확대해 보면 한 박스, 두 박스, 박스 개념으로 세 박스, 세 박스 총 구십 틱 파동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중심이 어디냐면 화면상에서 보면 칠구구칠 점 삼오하고 칠구구이 점 공팔이네요. 중심 아래에서는 가급적 매도 대응을 하자고 말씀드렸죠. 보면 단기 추세 매도, 중기 매도, 장기 매도네요. 그쵸? 그러면 최종 장기 지표가 매도로 나온 시점에서 보면, 확대해 놓고 보면 박스 개념으로 보면요. 여기서부터 짧게 한 박스, 두 박스, 세 박스 여기까지만 보더라도 어, 단기 백삼십 틱 파동 나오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중요한 거는 여기서 우리가 백삼십 틱을 익절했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신호가 나왔을 때 망설이지 않고 들어가서 최소한 어, 파동이 크거나 작거나 상관없이 어, 한 박스 정도는 수익을 내느냐가 중요합니다. 빅신호가 나오면 호가가 빨라가지고 우물쭈물해서 못 들어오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그냥 신호 믿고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왜? 우리는 손절이라는 무기가 있기 때문에 신호 믿고 과감하게 들이대는 게 최상의 전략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어, 중심 위네요. 그쵸? 어, 중심인데 오일이 어, 새벽 파동 나왔죠? 중심선 위에서 빅신호 신호가 나왔고요. 단기 매수, 중기, 장기 매수. 당일치기로만 봐도요. 그쵸? 오십육 점 삼오부터 시작해서 오십육 점 팔일까지 좀 더 볼까요? 그쵸? 여기까지 갔네요. 오십칠 점 공삼까지 갔네요. 당일로만 보더라도 거의 칠십 틱 파동이 나왔는데, 제가 어떤 말씀 드렸냐면 새벽에 빅신호 파동은 그 다음날로 이어질 가능성이 많다라는 말씀 드렸습니다. 그 다음날 보면 계속 이어지죠. 왜냐하면 장기 추세가 살아있으니까 계속 이어지면서 계속 겁니다. 어디까지 고? 보면 오십팔 점 이공까지 고예요. 그리고 보면 신호가 나온 시점을 기준으로 보면 일 박 이 일 동안 이백 틱 파동이 나온 걸 볼 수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백 틱 파동이 중요한 게 아니고 빅신호에 들어가서 우리가 유연하게 대응을 했느냐, 이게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입니다. 그 다음 차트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중심 위죠. 어, 빅신호가 중심 위에서 나왔습니다. 단기 매수, 어, 중기 매수, 장기 힘겨루기 하다가 매수를 쳤죠. 그래서 따지고 보면, 어, 우리가 신호 보고 들어갈 수 있는 자리는 이 구간이 되겠죠. 그쵸? 그래서 목표가를 따지고 보면, 확대해서 보면 신호 보고 들어갔으니까 여기가 한 박스, 여기가 두 박스, 단기 삼십오 틱 파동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었습니다. 자, 다음에는 뭐죠? 중심 아래니까 우리는 벌써 매도를 쳐야 되겠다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쵸? 빅신호가 나왔는데 중심 아래네요. 단기 매도, 중기 매도, 장기 매도 되는 시점. 이 구간부터 매도예요. 한 박스, 두 박스, 세 박스. 그쵸? 단기 삼십 틱 파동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다음 파동 보겠습니다. 자, 계속 중심선에서만 움직이는 겁니다. 중심 위는 뭐라 그랬습니까? 매수라고 그랬죠? 이거 보면 파운드인데요. 제가 어, 얘기했던 거예요. 이거 카톡방에서도. 자, 왜냐면 얘가 매수고 얘도 매수야. 힘겨루기 하다가 매수를 쳤어요. 그 구간이 여기죠? 이 구간 되겠죠? 그러면 자, 이 구간에 들어갔다 쳐도요. 박스 개념으로 하면 한 박스, 두 박스, 세 박스까지 가나요? 볼까요? 어, 세 박스 갔죠? 그래서 단기 매수 칠십 틱 파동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게 빅신호의 매력입니다. 자, 이 구간은 뭐냐면 어, 나스닥이 백 틱 빠지는 파동인데요. 이걸 보시면 휩소 파동이 많았어요. 왜냐하면 중심선을 돌파하는 척하고 돌파하는 척하고 많이 있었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 구간 동안에 이 구간 동안에 장기 지표가 한 번도 매수 사인을 안 줬어요. 계속 팔았어요. 그럼 뭡니까? 얘는 매도라는 얘기죠. 그쵸? 보면 단기 매도, 장기 매도, 중기가 왔다 갔다 하면서 매도가 터지는 이 구간. 그러면 우리가 어, 차트상 가장 잡기 좋은 자리는 중심선 부근이겠죠? 이 구간. 그래서 보면 박스 개념으로 대응하자. 한 박스 여기까지. 뭐 여기까지 준 것 같네요. 이렇게 보면 여기까지 튀었네요. 백 틱 이상은 파동 나오는 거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자, 얘도 또 중심선 아래네요. 중심선 아래는 매도다. 얘도 보면 장기 지표가 하루 종일 매도다. 그쵸? 단기도 왔다 갔다 하지만 매도고. 그러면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자리는 뭐 중기 지표가 매도가 나오는 이 구간이니까 이 구간이 되겠죠? 그러면 중심선 부근이니까 뭐 이 구간 정도 들어갔다 쳐도 칠구육칠에 들어갔다 쳐도요. 박스 개념으로 보면 한 박스, 두 박스, 재수가 좋아서 세 박스. 그쵸? 모르는 일이에요. 재수가 더 좋아서 네 박스. 이렇게 되면 단기 삼백이십 틱 파동이 나오는 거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더 빠졌지만 우리가, 우리가 원하는 목표가가 칠팔팔육이니까 이 근처에 청산하면 좋겠죠. 그렇죠? 그래서 단기 매도 삼백이십 틱 파동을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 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딱 보니까 중심선이 어디에 있습니까? 여기잖아요. 눈으로 보시면 여기하고 여기니까 나는 오늘 매도를 쳐야 되겠다고 마음을 먹어야 돼요. 그러면 어디서 쳐야 되느냐? 단기 매도, 중기 매도. 얘만 빠지면 나 들어갈 생각해야죠. 매도 나왔네요. 매도 나오는 시점이 이 정도 되겠습니다. 이 정도 되겠죠. 그래서 따지고 보면, 확대해서 보면 목표가 여기 한 박스, 두 박스. 더 빠졌어요. 이날은. 이거만 먹어도 꽤 돼요. 오십칠 점 육공부터 여기까지 빠졌어도 거의 얼마입니까? 오십 틱 되죠. 근데 이날은 장기 지표가 점점 이 벌어지죠. 그리고 나서 어디까지 빠지느냐? 세월아 네월아 오십삼 점 칠이까지 빠졌네요. 그래서 따지고 보면 따지고 보면 몇 틱입니까? 오백삼십 틱 빠져서 오백삼십 틱. 이날이 아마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에 관세를 부과한다는 뉴스가 나오고 시장이 급락한 것 구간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파동 보겠습니다. 자, 이날은 뭡니까? 어, 하루 종일 횡보를 하다가, 그쵸? 얘는 계속 매수였어요. 중기도 매수했어요. 얘만 돌면 가는 거예요. 도는 구간이 빅신호가 나오는 구간. 그쵸? 보이십니까? 중심선 돌파했죠? 중심선 돌파하면 매수라 그랬죠? 그러면 어, 우리가 일사삼사 점 팔 정도에 들어갔다 쳐도, 그쵸? 박스 개념으로 한 박스, 여기 두 박스, 세 박스, 이날은 네 박스까지 나온 것 같은데 볼까요? 네 박스. 그쵸? 그러면 요게 빅신호 골드 매수 이백삼십 틱 파동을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패턴이 똑같아요. 여러분들이 눈여겨서 잘 보시면. 자, 이날은 뭐죠? <clears throat> 중심 위인데 제가 어떤 말씀을 드렸냐면 검정선의 의미는 장기 지표입니다. 갈색선은 생명선입니다. 남색은 중기 지표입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이거는 뭐냐면 중심 위지만 장기 지표가 꺾여서 시장이 장기 지표 아래에 흘러내릴 때의 패턴입니다. 자, 빅신호가 나온 자리가 칠구일팔이네요. 박스 개념으로 하면 여기서 한 박스, 두 박스. 그리고 내가 뭐라 그랬습니까? 중심 이탈하면 시장은 더 빠진다 그랬죠. 그리고 보면 시작이에요. 세 박스. 그럼 여기서 진정되나? 모르죠. 얘가 아직 파라면, 그쵸? 계속 빠질 수 있죠. 보면 밤새도록 빠집니다. 그쵸? 그래서 보면 단기 삼백이십 틱 파동을 볼 수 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삼백이십 틱 파동을 우리가 다 먹을 수는 없어요. 우리가 원하는 목표가까지는 들고 가보자. 최소한 한 박스에서 한 박스 반 정도는 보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자, 그 다음 볼까요? <clears throat> 유로인데요. 이것도 엄밀히 따지고 보면 제가 이것도 카톡방에서 이야기했는데요. 바닥권 관심주라고 얘기했는데 보면 시장이 빅신호가 나오고요. 중심선을 계속 지켜요. 그쵸? 그리고 빅신호가 나오고 나서 보면 장기, 중기, 단기 다 매수야. 그럼 여기서 진입했다 쳐도 목표가 어딥니까? 한 박스. 그쵸? 두 박스는 어딥니까? 여기네요. 두 박스. 끝! 단기 오십 틱 파동입니다. 아, 이런 것들이 빅신호를 매매하는 방법이고 빅신호의 패턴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눈여겨보시면 빅신호가 많이 안 나올 것 같지만 일주일에 적게는 일곱 번에서 열 번, 많게는 열두 번에서 열다섯 번 정도 나와요. 이걸 좀 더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은 중심선 위에서만 시장을 보시면 돼요. 저는 이 빅신호를요, 시스템으로 만들어 놔가지고 빅신호가 나오면 소리를 나게끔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놀다가 빅신호 나올 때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우리가 자꾸 말씀드리는데 빅신호가 나오는 게 뭐 새벽에도 나오고 초저녁에도 나오고 많이 나오지만 가급적 나는 이 빅신호 자리를 로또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내가 시간이 나서 진입을 하는 것보다 시간이 허락해주는 구간, 빅신호가 나오는 구간을 기다렸다가 매매를 해야지 손실이 적고 수익이 큰 매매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음 주에도 성투하시길 바라겠으며 여기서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